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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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녹화 눌렀습니다. 아, 오늘 그 숑이가 그 동영상을 업로드를 당분간 못해서 제가 대신하려고요. 음, 숑이 어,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. 아무튼 일단 갤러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머리 아파. 어제 그 숑이가 그 새로 동영상을 업로드했어요. 뭐랄까 그 봄이가 그 오월 초에 곧 나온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좀 긴장됐거든요. 댓글을 올렸는데 그 숑이 분에게 그 <laughs> 죄송해요. 갑자기 말이 서툴러갖고. 어제 제가 숑이님에게 뭐라고 댓글을 올렸나요? 그 숑이님이 힘내시고 그, 그 응원할 겸 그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아이고. <clears throat> 음. 아우, 추워. 아, 다섯 마리 못 잡았네. 오. 잘 잡아야 돼요. 아이고! 죄송. 아이고, 세이브 해야겠다. 안 되겠네. 라이프 또 잃으면 안 되니까 그냥 잡을게요, 차라리. 네, 숑이님 감사합니다.
네, 좋습니다. 죽어라! 죽어라, 임마! 이 자식아. 아이고. 죄송해요. <laughs> 잡으면 안 되니까. 아이고, 진짜 두려워 죽겠네. 와, 이거 두렵다, 진짜. 아유, 저거 정말 무서워. 높은 점수를 얻어야 되는데. <laughs> 괜찮아요. 어차피 그냥 남는 거겠죠, 뭐. 아, 아, 죄송, 죄송. 아, 근데 이거 혼자서 하는 건 좀 드물죠. <clears throat> 숑이님 힘내세요. 아이고, 아이고. 아, 잡아, 잡아. <laughs> 와, 다다다다다, 다다다다, 다다다다다, 다다다.
어후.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, 다 잡아. <clears throat> 아, 두 마리. 네. 네 마리. 다섯 마리. 여섯 마리 못, 못 쳤네요. <clears throat> 어우, 위험합니다. 무서워. 다 잡을게. 아. <clears throat> 어, 북두칠성? <laughs> 와. 이래서 숑이님도 아시겠다.